국세청 개발지역 부동산 탈세 특별조사단이 삼 기 신도시 예정지구 등에 대한 일 차 조사와 전국 대규모 택지 및 산업단지 개발지역에 대한 이 차 세무조사에 이어 개발지역 토지 다수 취득자 등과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에서 통보한 탈세 의심 자료를 정밀 분석해 다수의 탈세 혐의자를 포착하고 삼 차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국세청은 지난 삼월 지방국세청 조사요원 백칠십오 명과 개발지역 세무서의 조사요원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된 개발지역 부동산 탈세 특별조사단을 설치하고 대규모 개발지역 등에서의 일정 금액 이상 토지거래 내역을 분석해 탈세 혐의를 정밀하게 검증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사월 일일에는 삼 기 신도시 예정지구 여섯 개 지역 위주로 토지 취득 자금 출처 부족자 등 백육십오 명에 대해 세무조사에 착수했고, 지난 오월 십삼일에는 전국 마흔네 개 대규모 택지 및 산업단지 개발 지역에서 법인자금 부당 유출로 토지를 취득한 사주 일가 등 탈루 혐의자 이백팔십구 명에 대해 이 차 세무조사에 착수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번 삼 차 조사는 마흔네 개 대규모 개발 지역을 중심으로 개발지역 토지 다수 취득자 등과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에서 통보한 탈세 의심 자료를 정밀 분석해 진행됐는데요.
이번 삼 차 조사는 사십사 개 대규모 개발 지역을 중심으로 두 개 이상의 개발 지역에서 수차례 또는 다수 필지의 토지를 취득한 경우, 어, 일가족이 쇼핑하듯 토지를 취득한 경우 등으로 고가의 토지 취득 금액 대비 자금 출처가 부족한 혐의가 있는 자, 법인 자금 부당 유출 혐의자, 토지 판매 수입 누락 혐의가 있는 기획부동산, 농업회사 법인 등과 다음 자료 삼 쪽입니다. 경찰청 정부 합동특별수사본부에서 통보한 탈세 의심자료를 정밀 분석하여 탈세 혐의가 있는 자에 대해 삼 차 세무조사에 착수하였습니다.
이번 조사의 주요 선정 현황을 살펴보면 먼저 개발지역 토지 등 부동산 취득 자금 출처가 불분명해 취득 자금을 편법 증여받거나 사업소득을 누락한 혐의가 있는 자 등 이백이십오 명과 탈세한 자금 등으로 개발지역 토지를 취득한 스물여덟 개 법인, 또 법인 자금을 부당 유출해 개발지역 토지를 취득한 사주 일가 스물여덟 명, 택지개발 과정에서 가공경비 계상으로 탈루한 혐의가 있는 부동산 개발사 등과 수입금액 누락 등 탈세 혐의가 있는 기획부동산, 농업회사 법인, 부동산 중개업자 등 마흔두 명, 이 밖에도 경찰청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에서 통보한 탈세 의심 자료를 분석해 토지 취득 자금 출처 부족자 등 탈세 혐의가 있는 쉰한 명이 조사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국세청은 일, 이 차 세무조사 과정에서 거짓 증빙 등을 수취해 소득을 탈루하거나 토지 판매 수익 등을 직원이나 가족 등의 계좌로 은닉하고 호화 생활을 영위하는 등 개발에 따른 이익은 향유하면서도 부당한 방법으로 세금을 탈루한 사례 등을 확인했는데요. 이번 조사에서도 자금의 흐름을 정밀하게 추적하고 신고 내역을 종합 검증해 부동산 거래를 통한 탈세에 엄정하게 대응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거짓 증빙, 허위 문서 작성 및 수취, 차명계좌 사용 등 사기나 그 밖의 부정한 행위로 조세를 포탈한 사실이 확인되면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 고발하고 토지 명의신탁 등 부동산 거래 관련 법령을 위반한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관계기관에 신속하게 통보할 예정입니다.
최근 자금 능력이 부족한 연소자가 부모 등의 도움으로 주택을 취득하면서 가공의 차입계약, 차입금 대리상환 등을 통해 증여세를 탈루하는 것으로 의심되는 사례가 확인됨에 따라 주택 취득 자금의 적정 여부를 더욱 엄정하게 검증하고 부채 상환 내역에 대해 철저히 사후관리하겠습니다. 또한 토지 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이용하여 허위, 과장 광고로 서민에게 피해를 주고 세금을 탈루하는 기획부동산 등에 대하여는 지속적으로 정밀하게 검증하겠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전국 지방청에 설치된 부동산 거래 탈루 대응 티에프를 통해 부동산 시장 동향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는 한편 국토교통부와 경찰청 등 관계기관과 공조를 강화해 탈세 혐의를 정밀 검증할 계획인데요. 모쪼록 부동산 거래를 통한 탈세 행위가 하루속히 근절되길 기대하겠습니다.